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2월 10일 금요일 현재 시각 9시 55분입니다. 2480에서 부딪히고 부딪히고 2600 가는 그림보다는 2300에서 400 정도 조정 주고 가거나 아니면 악재로 급락하거나 세 가지 시나리오가 나올 것 같고요. 외국인은 오늘 폭탄은 안 나오지만 오늘 살짝 던지고 있고요. 금투 역시 오늘 하락의 주범이어서 1% 이상 급락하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언론에서는 주식을 사라고 얘기하는데요. 속으시면 안 됩니다. 속으시면 안 되고요. 여기서 가봐도 2600, 700, 3000 그런 그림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먹어도 극히 제한적이지 않을까. 자, 이 상승장을 놓쳤으면 아쉬워할 필요 없이 다음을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역시 SM 관련해서 지분 놓고 지금 소송 중인데요. 시끄럽네요. 조금 아쉽습니다. 너무 일찍 팔았고 좀 한 박자 조금 상승, 그리고 내려오는 거 보고 팔아도 늦지 않는데 좀 너무 급했고요. 그 다음에 SM C&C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한 박자 빠르게 매도했고, 그리고 오픈베이스는 거래량 보고 들어갔는데 오늘은 시장에서 좀 쉬어가는 그림입니다. 그래서 한 박자 빠르게 정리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꿈비 역시 전물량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아쉽긴 하지만 자, 오늘은 좀 조심하고요. 또 다음 시장이 있으니까 다음 시장에서 수익을 크게 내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